올림픽 개막을 얼마 앞두지 않은 이천십칠 년 시월, 우리는 이천십팔 평창동계올림픽 의료 지원을 결정했습니다.
이러한 그 역사적인 일에 직접 참여하고 한가 한 축을 담당했다는데 자부심을 가져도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올림픽을 통해서 우리나라 전체의 명예와 그리고 우리나라의 의료의 그 수준을 갖다가 세계에 알리는 그런 역할을 갖다.
우리는 올림픽 기간 중 선수촌 종합진료소인 폴리클리닉에서 구십이 개국에서 참가한 선수와 관계자를 치료하였습니다.
노로바이러스 감염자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선수들 걱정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빠르게 확산되는 감염병, 노로바이러스. 하지만 우리에게는 메르스 사태를 슬기롭게 대처한 경험이 있었습니다. 우리를 믿어라. 우리는 즉시 체계적인 대응 매뉴얼을 만들었고 시행했습니다.
강원 영동 지역에 강한 바람이 불면서 피해가 잇따랐습니다.
올림픽 기간 강릉에 불어닥친 초속 오에서 십 미터의 강풍으로 폴리클리닉 천막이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날씨는 너희 탓이 아니다. 위로의 말을 뒤로한 채 우리는 바람이 잦아든 저녁을 이용, 밤새 복구 작업을 펼쳤습니다. 그리고 다시 정상 가동했습니다. 기적이다. 우리가 들은 말이었습니다.
이러한 일들을 서울대병원과 함께 헤쳐나가면서 느낀 점은 서울대병원은 언제 어디서나 주어진 상황 속에서 최상의 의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그것을 또 이루어낸다는 점이었습니다.
폐막 후 아이오씨 위원이 남긴 한마디, Flawless. 우리 의료 서비스를 표현하는 한 단어였습니다. 이천십팔 평창올림픽은 막을 내렸습니다. 그러나 올림픽을 통해 되살아난 우리의 불꽃은 앞으로 더욱 타오를 것입니다. 그 불꽃과 함께 우리의 인술은 더 넓은 세상, 그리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갈 것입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병원은 바로 대한민국 의료를 리드하는 서울대학교 병원입니다.